네, 매 방송 때마다 너무나 큰 사랑을 받아서 저희 이제 막바지 물량입니다. 오늘도 아주 짧은 시간 긴급 편성으로 들어왔고요. 날씨가 추워지니까 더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데 오늘 그래도 보셨다면 있는 컬러, 사이즈 빨리 찜하셔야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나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환입니다.
요즘에는 환희 씨 가벼우면서 따뜻한 걸 좋아하세요.
그쵸.
그리고 너무 막 지나치게 막 너무 차려입은 것 같이 묵직하고 왜 벗어났을 때도 짐되고 그런 거보다는 저희 구스다운 몽펠리의 요 구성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세요. 연령대 상관없죠. 남자 것도 있죠. 가격 좋죠. 거기에 아예 이종 구성.
두 벌이에요.
베스트하고 지금 여성은 롱 스타일인데 이렇게 이종 구성 전부 다 100% 구스인데 가격이 말도 안 된다라고 해서 이제 소문이 나기 시작을 했고, 저희가 직전 방송에서 너무 많이 판매를 하다 보니까 오늘 좀 준비한 수량이 좀 타이트합니다.
<laughs> 그쵸, 그쵸. 네.
자, 블랙이 가장 잘 나가는 컬러고요. 저는 그래도 맨날 이제 블랙만 입었다 하시는 분들 좀 화사하게 이런 버건디, 그쵸?
화사하다.
버건디 컬러하고 베이지도 많이 추천해드리는데 베이지는 수량이 거의 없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여성용을 네 벌 보셨고요. 금액은 똑같아요. 우리 남편 거, 아들내미 거 함께 구입해 보실 수 있는데 우리 남편 2종 드립니다. 네이비가 처음에 보실 수가 있는데 보시면 안쪽에 베스트와 바깥쪽에 점퍼까지 두 벌을 모두 드립니다. 두 벌을 같이 또는 따로따로, 베스트는 안쪽에 새끼 너무 좋으실 것 같고 문제의 블랙인데, 블랙은 사실 영원한 베스트 컬러 중에 하나인데 오늘 블랙의 물량, 수량 자체가 많이 없습니다.
네. 너무 많이 빠졌어요.
초반에 선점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네요.
너무 많이 빠져서 어쩔 수가 없어요. 저희 1시간 다 채우지 못하는 짧은 시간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 남성 블랙 매진되기 전에 먼저 찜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종 모두가 구스 다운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진짜 상상하시는 그 이상의 퀄리티, 몽펠리에가 지향하는 가성비는 너무 좋고요. 그리고 컬러블럭의 슈퍼백도 저희 500분 추첨해서 사이즈 빅 사이즈거든요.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0분이에요. 지금 50분 생방송에서 500분께 쏘겠습니다.
<laughs> 500분께. 아, 예쁘다.
자, 저희 이번에 진짜 너무 많이 판매를 했는데 지난번에 제가 보니까 상품평도 보고 하니까 놓치신 분들이 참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컬러를 놓치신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내가 이제 뭐 네이비를 사고 싶은데 뭐 버건디를 샀다든지 이렇게 사이즈가 빨리빨리 매진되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초반에 여러분 원하시는 컬러를 찜하셔야 돼요.
네네.
버건디 주문하고 싶었는데 매진이라네요.
그쵸. 아유, 아까워.
그래서 네이비로 색상 변경했어요.
<laughs>
빨리 받아보고 싶어요. 보름 전에 버건디 샀다가 재주문합니다.
재주문.
네이비 88 사이즈 매진되어 못 샀네요.
네.
물량 확보되면 연락 주세요.
그날이 오늘.
<laughs> 네, 그날이 오늘입니다.
되게 초반에 내가 원하는 컬러와 사이즈를 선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자, 방송의 기회가 자주 없기 때문에 물량 있을 때, 수량 있을 때 초반에 선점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없어요. 네, 이 7만 원대라는 가격이 왜 놀라우냐면 이 두 개의 베스트하고 지금 보시는 재킷의 구성을 전부 다 100% 구스 다운으로 드리기 때문입니다.
예. 그럼요, 그럼요.
8020에 진짜 이 가벼우면서도 공기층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요 구스의 사양. 이것 때문에 우리 시중에 나가서 비슷하게 생긴 건 너무 많죠. 근데 이 가격대를 보시게 되면 아마 베스트 하나 정도 사시게 되는 가격, 상식선에서 이렇게 재킷까지 두 개를 다 산다?
그쵸.
그러면 정말 10만 원짜리 수표 한 장 그 이상 투자하셔야 되는데 저희가 7만 원대로 맞춰드리다 보니까 주문량이 많았을 수밖에 없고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네.
지금 벌써 모카베이지 99 사이즈는 매진됐습니다.
99 사이즈.
칸다운 작업을 전부 다 했어요. 우리가 이제 털 빠짐에 대해서 굉장히 좀 예민해집니다. 그래서 브랜드를 따지고 퀄리티를 따지는데 정말 빼곡하게 스티치 하나하나 진짜 디테일도 너무너무 깔끔하고요. 털 빠짐도 걱정하지 마시고 여성은 허리 라인 살려드리면서 옆에 길게 허리 안쪽으로 세로줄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옆에 보시면은 요 부분은 일직선으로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쵸.
이렇게 산처럼 네, 요렇게 다.
네. 살짝 사선으로.
그래서 패턴이 다르기 때문에 입었을 때 몸매가 실루엣이 굉장히 늘씬해 보이고요.
아. 그쵸.
A라인으로 살짝 퍼져 있기 때문에 체형 커버 하시기도 좋으세요. 자, 지금 여자 블랙이랑 네이비 컬러, 요 네이비 컬러도 주문 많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는 진짜 베스트 하나만 이렇게 보여드려도요. 이런 베스트를요 많이 보세요. 시중에 뭐 백화점 가시거나 아니면 대형 몰 같은 데 가셔서 우리 이제 엄마들이 지금 이 시즌에 가장 많이 찾는 기본템이 요런 베스트예요.
그쵸.
근데 이 안에 그냥 솜이 들어갔느냐 아니면 구스가 들어갔느냐 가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가격이 달라지죠? 그럼요, 그럼요.
모양이 비슷한 건 너무 많아요. 이 안에 소재가 뭐냐에 따라서 가격대가 달라지는데 저희는 완벽하게 구스로.
베스트까지요.
그래서 입었을 때 뭐랄까, 나는 그냥 대충 입었는데 왜 이렇게 따뜻해? 그리고 지금 보시면 표면의 질감도요.
<laughs>
이게 이렇게 번득번득거리지가 않잖아요.
아.
컬러 톤이.
살짝 무광되어 있는 느낌이고 나일론 소재입니다. 그러니까 워낙에 견고하고 치밀하고 탄탄하면서 심지어 기능성의 소재가 들어가고요.
네.
심지어 베스트조차도 앞쪽과 몸판과 옆쪽을 다르게 만들어 드리면서 옆쪽을 뭔가 깎아드리는 그런 느낌들까지 좋으실 것 같아요.
옆에. 자, 지금 이렇게 지금 2종이 7만 원대입니다. 물량 있을 때 하세요. 저희 어차피 막바지 물량이고요.
네.
남자는 블랙 전 사이즈 수량 비상.
맞습니다.
블랙은 지금 하지 않으시면 끝날 것 같습니다. 자, 네이비 혹은 블랙 중에서 보시면 되고요.
네.
일단 제가 입은 모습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다음에 우리 환희 씨 보여드릴게요. 같이 입으면은 세상 너무 더워요. <laughs> 따뜻이 아니라 완전 더워서 제가 스튜디오에 조금 더 시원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해드렸습니다.
후끈하죠.
진짜 이 정도면 너무 든든한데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이 가벼움 어쩔 거예요. 우리가 겨울옷을 입으면 따뜻은 한데 아우 천근만근 어깨에 곰 세 마리 들고 다니는 것 같아.
<laughs> 맞아.
이게 아니라 가벼운데 따뜻한 거예요.
예.
그게 구스의 매력입니다. 지금 안에 입은 베스트나 겉에 길이감 길어서 엉덩이, 골반 다 가려줄 수 있는 A라인의 요 재킷이나 전부 다 구스로 되어 있고요.
그쵸.
패턴 보시면은 뒤에 우리 환희 씨 저 오늘 좀 뒷라인 말라 보이나요?
아니 이게 패턴의 리드미컬함을 통해서 뭔가 깎아주고 엉덩이도 가려주니까 골반도 가려주니까 좋으실 거고요.
네. 요렇게 라인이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아, 점퍼인데도.
그냥 다 똑같지가 않잖아요. 요 간격도 달라요. 지금 이 가로의 요 간격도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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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수록 조금 더 와이드해지고요. 여기는 마무리로 이렇게 세로 스티치로 쫙 옆에도 보시면 요게요.
그렇죠.
약간 코트 입은 것처럼, 그러니까 후드가 달려있지 않기 때문에 또 뭔가 좀 단아하게 입으실 수도 있어서 지금 보시는 요 버건디는 조금만 빨리 하셔야 돼요. 자, 지금 버건디 99 사이즈하고 모카 베이지 88 사이즈 매진되려나 봅니다.
와, 수량들. 네.
지금 주문 속도 좀 빨리 하셔야 되고요.
속도 내셔야 됩니다. 네.
자, 아빠들을 위한 시간 7만 원대에서 베스트까지 들어가 있다.
아, 그쵸.
이거는 꼭 하셔야죠.
자, 오늘 베스트와 점퍼를 같이 드립니다. 근데 저는 처음에 딱 입자마자 우선은 포근하고 따뜻해 이렇게 몸을 누를 때마다 살아 숨쉬는 것처럼 솟아오르는 그런 느낌 자체가 워낙에 좋거든요. 충전재의 양도 중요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게 충전재의 종류와 비율입니다. 그래야 따뜻하고 포근하고요. 가장 기본적인 느낌이고 제가 지퍼를 한번 올려볼게요. 지퍼를 올린 다음에 남자분들이 참 중요한 게 목까지 다 덮어져요. 그래서 왜 목도리만 해도 우리가 체감 온도를 떨어지는 걸 막아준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목까지 덮어주고요. 어깨 부분에 보시면 몸판하고 다르게 살짝 사선으로 만들어드려서 환희 씨 요즘에 운동 좀 해요? <laughs> 어깨 좀 넓어 보이는 그런 패턴 쭉 내려오고요. 자, 군더더기였고 옆쪽에 지퍼가 있는데 점퍼에 이게 주머니가 있는데 굉장히 깊고 옆쪽에 보시면 또 한번 콘솔 지퍼가 있습니다. 남자분들은 가방 별로 안 가지고 다녀요. 안쪽에 뭐 스마트폰이나 지갑 같은 거, 차키 같은 거 넣기 너무 좋으실 것 같고 엉덩이를 충분하게 덮어주면서 다시 한번 사실 안쪽에 충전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암홀이나 등이 불편하지 않을까? 전혀 끼거나 불편하거나 짓누르거나 그런 거 없고요.
편하게.
편하게 활동해 볼 수 있으니까.
지금 환희 씨 입은 네이비도 수량 많이 없어요. 여러분 진짜 남자 거는 전체적으로 수량이 좀 희소합니다. 저희가 막바지 물량에 도달을 해서 오늘 방송 보여드리고 진짜 몇 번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환희 씨 저렇게 베스트 입은 거 보시면 우리 이제 남성분들은 직장 생활에서 딱 저 차림으로 왔다 갔다 많이 하시거든요.
아, 네.
네.
아까 같이 입었을 때는 출근할 때 회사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베스트 딱 입는데 예전에 일반적인 베스트는 너무 막 낮은 것들이 많았거든요. 이 부분이 훤하게 막 드러나는 경우가 많았죠. 자, 목까지 충분하게 올라오면서 오늘 베스트조차도 모두 구스 충전재로 엉덩이 길이가 68cm를 자랑하고요. 따뜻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는데 출근할 때 이렇게 입으세요. 우리 남편들 어디 실내에 들어가서 이렇게 입히시고, 실제로 또 하나 좋았던 게 주말에 어디 놀러 갈 때 겨울철에 춥죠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때 베스트와 청바지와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청바지. 연령대 상관없어서 지금 열심히 일하는 우리 아들을 위해서 한 세트, 남편 위해서 한 세트.
너무 괜찮죠? 아, 블랙 문제다.
자, 블랙 115 매진 시작됐어요.
115 매진.
빨리 하셔야 돼요. 요건 이제 기본템이고 구스 사양이고 베스트까지 드리는 2종인데 몽펠리의 가격은 7만 원대 기적과 같은 초특가.
네. 그렇죠.
잘 나갈 수밖에 없는 물건이에요. 막바지가 지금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누가 봐도. 여자 거는 이렇게 짧은 게 아니라 엉덩이, 배 다 가려주고 옆에 요렇게 딱 쓰면요, 여러분. 어머, 무슨 인어공주처럼 허리 라인이, 요 라인이요. 대박, 너무 예뻐요.
감쪽 같아요, 진짜.
우리가 나이 들면은 겨드랑이 요런 데 이제 살이 붙기 시작해서 어떤 옷 입으면 여기가 둥그래 보이는데 그거를 다 깎아낸 거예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깎아낸 거예요. 이 착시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길이도 딱 좋죠. 너무 길면은 또 치렁치렁한데 요 정도 길이감이면 딱 떨어지면서 사실은 요렇게 좀 지퍼 한번 올려볼게요. 날씨가 더 추워지면은 구스 목도리 한 것처럼. 자, 블랙 컬러, 네이비 컬러 주문 많네요. 지금 제가 입은 블랙이 사실은 제일 잘 나갑니다. 요렇게 지금 넥 있는데도 너무 타이트하진 않지만 빵빵하게 구스가 다 채워져 있다 보니까 안에 얄팍한 그냥 얇은 모크넥 니트라든지 이런 터틀 하나 받쳐 입으시고 이렇게 이제 입어주시면 너무 든든해요.
그쵸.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요. 낮에는 괜찮았다가 오후 4시에서 6시 사이에 막 찬바람 분다? 그래도 우리는 따뜻한 게 구스예요. 근데 요거 한 겹만 입은 게 아니라 제가 왜 더우냐면 이 틈을 타서 살짝 좀 바람 좀 쐴게요.
네.
<laughs> 베스트를 안에다가 같이 입은 거예요.
<laughs> 베스트까지 같이.
이것도 구스예요.
아,
겨드랑이 요런 데 아무리는데도 밴딩 처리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런 데가 뻑뻑하거나 타이트하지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요거보다 조금 살짝 두툼한 그런 맨투맨이나 니트를 입으신다 하더라도 괜찮고, 요 넥라인도 우리 여자들은 너무 이렇게 스포츠 브랜드, 아웃도어 브랜드 주말에 놀러 갈 때 산에 갈 때만 입어야 되고 그런 필이 아니라 요렇게 보시면은 단아한 느낌으로 라인감이, 그죠?
네. 그렇죠.
좀 클래식하면서 고급스럽게 빠져 있어요. 주머니 다 쓰실 수 있고, 옆에도 보시면 재킷과 마찬가지로 옆에 이만큼의 폭을 줘서 여기는 세로로 스티치 작업을 했어요. 가로로만 삥 둘려 있으면은 아무래도 허리나 배 있는 데가 둥글어 보이거든요. 근데 옆에는 세로로, 밑에는 간격 좁게. 얘도 이렇게 짧아가지고 민망한 데 드러나는 게 아니라 길게.
자, 지금 요 블랙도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남자 블랙은요, 거의 없어요.
예.
진짜 남자 블랙은 빨리 하셔야 되고, 오늘 저희가 긴급 물량 확보해서 방송하면서 또 어쩜 선물까지 <laughs> 준비를 합니다.
초반이 중요해요. 근데 이게 저는 너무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이게 50분이 아니라 방송에서 무려 500분께 드립니다.
네.
요즘에 마트 가봐도요, 봉투는 따로 돈 주고도 못 사죠?
와.
막 그런 경우 많죠. 그래서 쇼핑 갈 때, 나들이 갈 때 안쪽에 뭐 기저귀 가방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요.
좋아요.
무려 500분께 저희가 경품을 통해 선물로 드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확률만큼은 엄청나게 높은 시간이죠.
네. 자, 한 달 만에 무려 21억을 돌파한 바로 화제의 구스다운, 저희 오늘 막바지 물량으로 그래도 보신 분들 물량 확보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기회가 많이 없거든요. 요거 가방은 추첨을 통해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자는 지금 블랙 아니면 네이비가 가장 많이 빠져나가고 있고요. 나는 그래도 좀 컬러감 있는 버건디나 모카 베이지가 좋다 하시는 분들 남은 사이즈 안에서 물량 확보하시고, 남자는 두 가지 컬러인데 딱 두 개인데 블랙은 진짜 진짜 전체 매진될 수 있어요.
네. 자, 어차피 가장 기본적인 스타일이기 때문에 네이비가 가장 무난하게 심플하게 입으실 수 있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뒤쪽에 베스트까지 모두 드리고요. 2종. 자, 블랙은 물량이 많이 없습니다. 초반에 나는 블랙 무조건 입혀야겠다, 우리 남편을. 지금 바로 들어오셔야 되고요. 아, 사실 컬러와 수량이 워낙에 적기 때문에 초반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네요.
네. 자, 따뜻하지만 편하게 입으시고 고급스럽게 입을 수 있는 몽펠리에의 구스다운 시리즈 물량 있을 때 확보하시고요. 지금 블랙과 네이비 컬러 여성 메인 사이즈 뭐 66이나 77 사이즈 바로 모바일 앱으로 접속하시기 바랍니다.
네, 컬러블럭의 슈퍼팩도 추첨을 통해서 드리는 생방송이고요. 어차피 저희가 요 구스다운 시리즈 물량이 없어서 막바지 물량으로만 진행하는 짧은 생방송이기 때문에 보시고 빨리빨리 여러분 주문을 맞춰야 돼요. 왜냐면 매진 사이즈가 계속 이렇게 나오면 놓치는 거거든요.
그쵸. 네네.
저희가 막 물건이 많아서 더 막 구해올 수 있고 엄청나게 물량이 많으면 제가 이 말씀 안 드려요. 근데 직전 방송에서도 완전 난리가 났었어요. 날씨가 조금 추워지기 시작하니까 더 많은 분들이 원하시고 소문 들으시고 어디 시중에 나갔더니 구스 베스트 하나도 이 가격 이상이던데 몽펠리에는 재킷까지 해서 두 개를 주는데 7만 원대더라.
그쵸. 아, 비싸지, 비싸죠.
안 살 수가 없는 거죠.
네.
우리가 알뜰하게 좋은 아이템 쇼핑을 하는 게 그게 지혜 아닙니까?
당연하죠.
자, 400분이 넘어갑니다.
물론이죠. 아이고야.
대기하지 마시고요.
네.
모바일 앱 이용하세요. 모바일 앱 하시면은 텐텐 조건 있잖아요.
가격까지 더 좋아지고요. 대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40분 넘게 대기하셔가지고 초반에 내가 원하는 컬러와 사이즈를 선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71,000원대다 보니까 우리 남편 거랑 우리 와이프 거 같이 구입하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신데 우리 남편 건 블랙의 수량이 너무나 많이 적기 때문에 초반에 지금 들어오셔야 돼요.
네, 근데 이제 블랙도 만약에 수량 빠진다 해도 네이비 되게 예쁘게 나왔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그 소재가 보시면은 너무 이렇게 광나고 번뜩거리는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톤 자체가 굉장히 뭐랄까 소프트한 그런 톤이에요.
아니죠, 아니죠. 네.
그래서 아빠들 출퇴근용으로 좀 멋스럽게 코디해 줄 수 있고, 우리 이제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장점이 구스여서 좋고 따뜻해서 좋은데 라인이 참 예쁘더라. 어머, 내 몸이 굉장히 말라 보이고 예뻐 보이더라. 여기에다가 스커트를 입는다 하더라도 제 옆쪽에는 이렇게 원피스 입혀놨잖아요. 원피스에 그냥 살짝 걸쳐만 입어도 그냥 너무 대충 걸쳐 입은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라인감이 들어가 있는. 자, 모카 베이지는 수량 전체적으로 없어요. 모카 베이지 원하시는 분들 모바일 앱으로 지금 빨리 찜하시고, 블랙은 지금 제일 잘 나갑니다. 전부 다 구스 다운이에요. 베스트를 드리는데 어떤 분들은 가격 보시고 아, 베스트는 그냥 모양만. 얘도 구스 다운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네.
두 개가 다 100% 구스 다운. 8020.
맞습니다. 네.
요거예요. 솜털과 깃털의 황금 비율로 해서 아주 가볍지만 엄청 따뜻하고 구스라는 소재 특별히 많이 찾으시고 비싸게 주고 사야 되는 안쪽에 충전재로 유명하잖아요.
따뜻하게. 그렇죠.
겨울이고 날씨가 차가워지기 때문에 이런 걸 따지셔야 됩니다. 따졌더니 세상에 가격이 비싸던데 그게 구스예요.
그럼요.
근데 우리는 가격이 안 비싸.
네, 71,000원대.
7만 원대. 너무 기분이 좋은 거죠. 심지어 뭐가 이렇게 묻었어요?
아,
커피 쏟고 막 애기 데리고 왔다 갔다 하다가 애기 우유 묻었어요?
네, 아, 관리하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떡해. 이거 맡겨야 되나? 배보다 배꼽이 더 크네. 이게 아니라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기계 세탁, 세탁망에 넣어가지고 기계 세탁 하셔도 되는.
괜찮습니다. 오, washable이에요.
그러니까 남자들 요즘에 회식도 많이 하시고 연말이라 뭐가 안 묻어도 왜 냄새배기잖아요.
네네. 그럴 수 있어요.
그럴 때 왜 괜히 찝찝하잖아. 뭐 뿌려놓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 기계 세탁 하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길이가 지금 제가 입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엉덩이를 지나서 거의 허벅지 중반이 넘어가요.
네. 한참 내려가는데요?
근데 이 길이가 입어보니까 여러분 굉장히 안정감이 있어요. 이거보다 짧으면은 엉덩이는 가려져도 허벅지 조금 많이 보이고 하면은 그것도 신경 쓰이거든요. 바지 핏이나 이런 것 좀 신경 쓰이고. 근데 완전히 지금 다 A라인으로 해서 길이감도 충분하고.
네네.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베스트 구스 다운으로 얘도 하나하나 하나 다 라인 살려가지고 옆에 보시면 세로 스티치 작업.
그렇죠.
지금 뭐가 매진 나왔어요? 아, 남자요.
자, 우리 남성용 블랙이 이제 매진 시작됐습니다.
남자 거 지금 블랙 컬러 빨리 보시고, 여자 버건디하고 모카 베이지도 수량 많이 없어요.
네, 적어요.
예, 요거 특히 원하시는 분들 계세요? 버건디도 되게 예쁜데.
야, 젊어 보인다, 진짜.
저는 블랙이랑 모카 베이지를 입고요. 저희 친정 엄마께는 이거 버건디 사드렸어요.
네. 아이고야.
너무 예뻐.
자, 끝쪽에 있는 모카 베이지 88 사이즈는 이미 매진이 나왔습니다.
네, 모카 베이지.
저희가 이제 상황이 이렇습니다. 물량들이 워낙에 급하게 빠져나가는지라 지금 빠르게 들어오셔야 되고요. 오늘 선택할 건 사이즈와 컬러예요.
네.
베스트 함께 드립니다.
자, 지금 남자 우리 블랙은 거의 수량이 없네요.
보여드릴까요?
네.
자, 이렇게 안쪽에 베스트와 재킷 같이 드리는 시간이요. 지금 보시는 게 네이비였고요. 자, 블랙은 지금 이제 매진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베스트와 점퍼 이렇게 같이 드립니다. 두 벌 모두를 71,000원대. 우리가 보통 매장 나가봐도요, 남편 거는 안쪽에 충전재가 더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금액대가 더 비싼 경우도 많았거든요. 동일한 금액이에요.
저렇게 진짜 조끼 하나만 사도 베스트 하나만 사도 얼만데요, 구스로.
예, 부담되죠.
자, 무려 지금 3종 찬스가 되는 셈이죠. 추첨을 통해서 500분께 컬러블럭의 보스턴백까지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아예 두 개를 같이 입었어요, 저는. 베스트 입고 이거 입으면요, 세상 든든해요. <laughs> 너무너무 따뜻하고, 근데 여기가 막 뚱뚱해 보이고 둥둥해 보이는 게 아니라, 어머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예쁜 거야? 어머 몽펠리에 잘 나가는 이유를 알겠네.
<laughs>
뒤에 보시고요, 옆에 보시고요, 어디 하나 똑같이 되어 있는 스티치 작업이 없어요. 다 계산을 해서 엉덩이도 왜 이만해 보이면 안 되니까 뒤에 보시면은 이뻐 보이게, 약간 hip up돼 보이게, 옆에 절개도 이게 지금 다 똑같이 연결이 안 돼 있고요.
그렇죠. 네.
산처럼 지금 하나하나 다 작업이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살짝 살짝 이렇게 옆으로 살짝 살짝 했을 때 이 착시되는 이 효과가요, 엄청나요.
다르네요. 예.
자, 블랙과 네이비 컬러 주문 집중됩니다. 네이비는 요런